자, 말씀 이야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은 편지 첫 인사말을 통해 가이오에게 어떤 메시지 전하고 있는지. 자, 일 절과 이 절 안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중심 내용이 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잘 살아라.
건강하게 잘 살아라. 어, 자, 잘했어요. 정확히 맞았어요. 또 건강만 얘기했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너의 일도 잘 풀렸으면 좋겠다.
아, 우리 부장님은 정답을 말씀하시, 저희가 제가 할 말이 없네요. 네. 자, 먼저 지금 요한이 표현하고 있는 일 절과 이 절에서 계속 반복되어지는 표현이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가이오를 향해서
사랑하는
자, 요한 서신의 주제이기도 해요. 요한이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내용이 뭐예요?
사랑.
아, 사랑인데 이 사랑이 나 중심의 사랑이 아니라 나를 넘어서 타인을 향한. 아, 오늘 본문 안에서는 가이오를 향한 사랑이겠죠. 어, 나를 넘어서 타인을 사랑하는 어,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요한이 이 글을 썼을 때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자, 나이가 몇 살인지는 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 믿은 지는 대략 한 육십 년 됐습니다. 뭐 스무 살에 만났다고 해도 한 팔십 이상 됐겠죠. 아주 늙은 나이예요. 노사도. 이제 죽을 날이 가까운 이 늙은 장로인 요한의 그 모습 속에서 그 성품, 성품 속에서 흘러나오는 결과, 열매가 뭐예요?
사랑.
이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성숙은요, 사랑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나를 위해서 사랑하는 거 말고 나를 넘어서 타인을 사랑하는가. 아, 이 노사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랑의 열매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 늙은 이 사도가, 장로가 하고 있는 것은요, 가이오를 향한 사랑인데 직접적으로 일 절과 이 절 안에서 나타난 이 사랑의 표현이 뭡니까? 가이오에게 뭐 쓰고 있어요? 편지하고 이 절 끝부분에 내가 뭐 하노라? 간구하고 있어요. 편지와 기도라는 직접적인 행함을 통해서 사랑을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이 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장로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에 보면 앞에 전치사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그 장로, 나 스스로를 나는 그 장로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지역교회 개교회 장로님 정도가 아니라 소아지역 전체를 총괄하는 영적 지도자였어요. 마지막 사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신앙인들이 추앙했던 지도자, 그 장로 요한. 이 요한의 삶의 열매가 뭐다? 사랑. 여러분, 많은 경우에 교회 안에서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직분이 있고 명함이 있고, 아, 겉모습은 번지르르한데 내용이 없는 경우 많이 있거든요.
아, 이거 저 같은 목회자가 정말 그런 일에 해당되죠. 앞에 서서 말은 잘하는데 장로라는 직분은 가지고 있는데 깡통이다. 아무 내용이 없다. 이런 경우 많아요. 우리 리더들도 마찬가지예요. 리더라는 직함이 있고 우리에게 명함은 있어요. 임원이라는 타이틀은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모습은 있는데 그 안에 사랑이 없다? 이거 가짜라는 거예요. 자, 사랑의 사도 요한이 지금 가이오를 향해서 외치고 있는 주된 메시지는 이 절에 담겨져 있는데, 첫 번째 뭐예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 이거 세 번 반복되죠. 일, 이 절에서 사랑하는 자여 뭐예요?
네 영혼이 잘 됨 같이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내가
범사에
범사에, 그리고
잘 되고 강건 강건하기를.
자, 반복되어지는 표현이 있어요. 이 절 안에서 뭐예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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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됐으면 좋겠어. 간단해요. 사랑하는 자여 너 잘 됐으면 좋겠어. 옆에 지체 바라보면서 인사합시다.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진짜로 잘 됐으면 좋겠어.
진짜 잘 됐으면.
여러분, 아 진짜 진짜예요? 여러분, 이게 그거라니까요. 장로인 요한이 나를 넘어서 야, 너 잘 됐으면 좋겠어. 나 그거 위해서 너한테 편지도 쓰고 기도도 하고 있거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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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잘 됐으면 좋겠어. 자, 이 잘됨.
많이
자, 자, 헬라어를 한글로 쓸게요.
네.
한글로 쓸게요. 유 오도스 이거거든요. 이 잘됨이라는 헬라어 표현이 유오도스인데 이게 어, 유 플러스 호도스예요. 오도스, 오도스마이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게 원 단어는 이겁니다. 유오도스, 이게 뭐냐면 유가 잘되다, good 이거예요. 잘 이런 뜻이고 호도스 그것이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에, 이 얘기가 뭐냐면 유오도스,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네가 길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어. 장애물 없이 쭉 뚫린 도, 도로로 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것이 어떤 단어로 쓰입니까? 번영 또는 성공, 이런 의미로 쓰여지는 단어예요. 유오도스. 그러니까 너 잘 나갔으면 좋겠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이 가이오를 향해서 유오도스, 야, 너 잘 나갔으면 좋겠어. 거리낌 없이 사 차선 뻗은 도로와 같이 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유오도스가 두 번 반복되는데 뭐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뭐가?
경험.
뭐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두 가지 얘기하고 있죠. 첫 번째 뭐예요? 영혼. 두 번째, 항상 잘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강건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영혼과 육체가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한 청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저는 기도를 할 때 아, 제 기도를 하면은 왠지 안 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육신적인 간구는 못하겠다고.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영육 이원론이거든요. 이 육체적인 기도를 하나님 분명히 예수님도 하라고 했어요. 우리 필요 간구 하셔야 돼요. 결혼 기도 하셔야 됩니다. 아, 취업에 대한 기도, 경제적인 기도, 관계에 대한 기도 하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한 가지로 치우치면 안 되고 밸런스를 갖춰야 돼요. 뭐하고 뭐를?
영혼과 몸.
영혼에 대한 잘됨, 잘 나갔으면 좋겠다. 범사에 대한 그 뭐예요? 육체에 대한 잘됨의 기도를 두 가지를 다 하셔야 합니다. 근데 기준점이 있어요. 뭐가 기준이 되어야 될까요? 이 절을 잘 보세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
뭐가 기준점이에요?
잘됨 같이 영혼.
좋아요 남겨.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이게 잘됨의 기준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잘 나감의 기준은요, 영혼의 잘됨에 대해서 기준을 갖지 않아요. 우리 많은 경우에 우리가 포커스를 갖는 것은 육체의 잘됨이거든요. 내가 취직 잘 됐으면 좋겠고, 멋진 남자 만났으면 좋겠고, 결혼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고, 관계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고, 육체적인 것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많이 기도하고 있는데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경우 우리가 놓치고 있어요. 이 밸런스를 잘 가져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뭐냐? 뭐가 기준이 되어야 되느냐? 영혼이 잘됨 같이. 여러분, 이 기준이 영혼이 잘됨 같이에요. 우리가 잘 나감의 기준은요, 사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잘 나감의 기준이 아니에요. 내 친구 미숙이, 영희, 어, 말자, 이 친구들이 잘 되는 것이 기준이에요. 내 친구 보니까 뭐 결혼도 잘하고 취직도 잘했고 어, 돈도 잘 벌고 세상에서 잘 나가고, 이 친구들이 잘 나가는 호오도스, 이, 이 유오도스 잘 되는 것이 기준이지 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삶이 잘 풀리는 것을 구하는 청년들 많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어, 구해야 될 것은요, 우리 조원들을 향해서 구해야 될 것은요, 어, 육체적인 필요에 대한 그 갈망을 우리가 읽어야 되지만 그에 앞서서 그 영혼을 읽어내는 영적인 눈이 있어요. 제가 청년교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청년교구에 많은 청년들 보내주세요. 이 시대에 믿지 않는 많은 청년들 보내주세요. 양적인 부흥에 대해서 기도해요. 이거 필요합니다. 그런데 또 놓치지 않고 기도하는 게 뭐냐면 영적인 부흥. 여러분, 영적인 부흥이 선행되지 않고 양적인 부흥이 따라온다는 것은 이건 어쩌면 재앙일 수 있어요. 이건 저주일 수 있어요. 영혼의 잘됨이 없는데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 밸런스가 무너지는 순간, 이 우선순위가 무너지는 순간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상대를 사랑할 때에 우리 조원들의 필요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욕구가 있을 거예요. 삶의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것만 바라봐서는 안 돼요. 진짜 사랑하면은 영혼을 봐야 돼요. 영혼을. 여러분, 그게 정말 이성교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을 거예요. 지금 형제 만나는 우리 자매도 있을 거고 여자친구 있는 형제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그 형제 자매를 바라볼 때에 그냥 육체만 바라보고 육체의 것만 보면요, 육신으로 흘러갑니다. 사귀는 과정 가운데 교제하는 그 자매, 형제의 영혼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정말 사랑한다면. 그래야지만 육체로 흘러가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순결을 지키고 거룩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그 영혼이 보이느냐, 이 문제거든요. 다윗이 여기서 넘어졌잖아요. 다윗이 왕궁에서 느지막하게 일어나가지고 막 이렇게 놀고 있다가 아래 보니까 누가 보여요? 밧세바가 뭐하고 있어요? 옷 벗고 목욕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육체를 봤어요. 그 영혼을 바라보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요한이 가이오를 바라볼 때에 가이오의 상황, 처지, 육신의 생활 이런 것들을 먼저 바라보지 않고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그 영혼의 잘됨에 주목하고 그 다음에서 그것들을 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잘나감의 비결, 나를 사랑하는 것도 남을 사랑하는 것도 기준은 뭐냐면 영혼의 잘됨. 그 영혼의 잘됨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옆에 지체 보면서 다시 한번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서 잘되면요, 영혼의 잘됨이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육체의 잘됨을 여러분 구하셔야 돼요. 영혼의 상태 좀 어떤 것 같아요? 옆에 친구 보니까 좀 메롱이에요? 괜찮아요? 겉으로는 다 괜찮아 보여요. 영혼이 지금 밑바닥 치는 리더도 있을 거예요. 있어요. 왜 없어요? 저도 이게 인생 이 영적인 그래프가 막 왔다 갔다 뒤죽박죽이. 지금 분명히 영적으로 바닥을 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우리 조원들에게도 있을 거예요. 그 조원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조원 이번에 시험이 있대요. 잘 보게 해줘. 이거 먼저 구하지 말고 그 영혼을 봐야 돼요. 정말 사랑한다. 요한이 가이오를 봤을 때 영혼을 바라봤던 거죠. 제가 참 약해요. 우리 청년들 위해서 기도할 때 기도 제목 받으면 대부분 청년들이 목사님 이번에 시험 봐요. 어, 기도해 주세요. 뭐 목사님 뭐 이런 일이 있어요. 힘들어요. 뭐 관계 어려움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하면 저는 곧이곧대로 듣고 그것만 기도했거든요. 참 무지하죠. 진짜 사랑은요, 그 앞서 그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 준비하면서 이번 주에 기도하면서 우리 임원들, 리더들도 다 기도하지만 여러분 임원 되시기를 사모하셔야 돼요. 근데 임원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부르면서 제가 기도하거든요. 우리 회장님 잘 될 거예요. 보세요. 결혼할 거야. 제가 특별히 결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 회장님 결혼하게 해주세요. 제가 이 기도만 했거든요.
아멘.
영혼을 바라보지 않고. 아 진짜 임원들끼리 사모해야 된다니까. 내가 특별히 기도해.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회장 부회장은 특별히 제가 기도해. 결혼 기도해요. 둘은. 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보세요. 잘 될 거야. 그런데 이것만 구해서는 이 기준이 뭐, 뭐가 되냐면 내 옆에 있는 뭐 누구보다 어떤 언니보다 시집 잘 가게 해주세요. 이게 기준이 아니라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이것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고 내 옆에 있는 지체를 사랑하는 방식이에요. 영혼의 잘됨 없이 육체의 잘됨이 있으면 이거 완전 나가리예요, 여러분. 내가 제일 잘 나가 그 노래 부른 그 그룹 해체했잖아요. 그 소속사 지금 어떻게 사장님 잡혀갔어요. 지금 조사받고 난리 나서 주가 확 떨어졌어. 지금 거의 망하기 직전인데 영혼의 잘됨 없이 육체의 잘됨만 있으면 여러분 이것은 아닙니다. 모든 관계 안에서 정말 그 영혼을 바라보세요. 미운 그 지체를 볼 때도 그 영혼의 불쌍함을 보세요. 예수님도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 저들이 하는 짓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세요. 영혼 바라보면서 불쌍해요. 나한테 하는 짓은 진짜 미워 죽겠는데 그 영혼이 불쌍해요. 자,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이 안에는 네 영혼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됐으면 좋겠어. 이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인사말이었어요. 자, 두 번째, 요한이 가이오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삼 절에서 팔 절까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요한이 가이오를 칭찬하는데 뭘 칭찬하고 있어요, 지금?
진리 안에서
자, 이것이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내용이라면 오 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내용이 나옵니다. 진리를 행한 것이 무엇인가? 오 절에서 뭐라고 나와요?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 행하는 것.
나그네를 행한 것.
나그네 형제를 뭐 했대요?
사랑.
자, 이것이 오 절 내용일 겁니다. 아, 오 절과 육 절이죠. 육 절 상반절까지. 자, 여러분, 진리는 계속해서 강조, 계속 하던 말 또 해가지고 저도 민망해요. 진리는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이 지금 가이오를 칭찬하는 내용이 있어요. 네가 진리를 직접적으로 행했다. 그것은 나그네와 형제된 자들을 사랑으로 대했다. 이게 뭐냐면 당시 초대교회 안에는 교회가 많이 없었어요. 교회가 너무 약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마다 순회 전도자들이 있어요. 선교사님들이 있어서 지역교회를 돌아다니면서 그 거점이 돼서 지역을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했어요. 자, 소아시아 지역에서 뭐 일곱 개가 기점으로 있었겠죠. 왔다 갔다 막 해서 이렇게 순회 선교사들이, 전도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사는 동네가 아니라 타 지역으로 어, 넘어갔을 때 그곳에서 지낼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숙박업소가 당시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있다고 하더라도 윤락업소예요. 유흥업소예요. 전도자들이 어떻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교회 성도의 가정에서 머물렀어요. 바울도 선, 선교할 때에 대부분 그렇게 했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 형제와 나그네들이 이동하면서 전도하는데 누가 맞이한 거예요?
가이오.
가이오가 이들을 사랑으로 영접했어요. 자, 이 얘기를 요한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우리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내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라. 야, 네가 그렇게 사랑을 행했니? 진리를 행하니 참 잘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그들을 더 전송해라. 그들을 더 맞이하고 안내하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어, 물질적으로 후원하고 하나님 앞에서 좀 더 베풀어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참 힘든 일이에요. 가이오가 이 사람들을 맞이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보는 것 같지만 나와 얼굴도 마주한 적 없는 사람이에요. 나와, 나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 집에 여러분 얼굴도 모르는 사람 맞아들일 수 있는 것이 쉽겠습니까? 자, 제가 여러분 집에 방문해서 하룻밤 지어달라고 하면 지어주실 거예요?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얼굴을 아니까. 근데 우리 사촌 동생이, 예? 와가지고 우리 사촌 동생 지어달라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나와 얼굴을 알지 못하는 낯선 사람, 나와 어떤 경험을 공유하지 않은 어떠한 그 사람이 우리 집에 머무른다. 몇 날 며칠이 될지도 모르는 그 기간에 머무른다. 쉽지 않은 얘기예요. 그러나 가이오가 그것을 감당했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 팔 절에 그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팔 절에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공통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진리. 진리 안에서 너와 내가 하나라는 거예요. 얼굴은 모르지만, 성격은 다 다르지만, 나이와 성별은 다르지만, 살아온 경력, 경험도 다 다르지만, 사회적 위치, 지위 다 다르지만 우리의 공통점 딱 한 가지 뭐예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됐다. 여러분, 이것이 주는 교훈과 메시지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난주 얘기했던 내용이지만 우리 옆에 지체 바라보면은 얼굴이 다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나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살아온 경험이 같아요, 달라요? 다 다른데 이 자리에 왜 앉아 계세요? 딱 한 가지. 진리.
진리가 우리를 한데 묶은 거예요. 다 다르지만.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질문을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나와 별 관계가 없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형제 자매, 나와 아, 별로 관계가 없어요. 그 사람과 나는 어떤 관계예요? 모르는 사이 남남에 너는 너 나는 납니까? 아니에요. 진리 안에서 우리는 뭐다? 하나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 안에서 너와 내가 하나이다. 자, 그런데 이런 가이오의 행함과 전혀 상반되는 내용의 캐릭터가 등장해요. 구 절과 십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자, 십 절도 읽을게요. 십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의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자, 가이오는요, 사랑을 실천했던, 진리를 행했던 참 선한 사람이었던 반면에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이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뭐, 어떤 사람이었어요? 성향적으로, 성품적으로 뭐 되고 싶은 사람?
등등.
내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거야. 내가 으뜸이, 내가 짱이야. 그러니까 자기 중심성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의 행한 행적이 무엇이에요? 뭐였어요?
비방했어요.
비방도 하고 악한 말로 비방도 하고 뭐 했어요 또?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았어요.
맞아들이지 않았어요. 전혀 반대죠. 이 사람이랑 둘이 반대예요. 맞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어떤 행함이 있었습니까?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들을 쫓아냈어요.
쫓아냈다. 뭐 출교, 교회에서 쫓아냈다. 이런 거죠. 여러분, 둘이 극적으로 대조가 됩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가이오와 디오드레베가 한 교회에 있었어요. 한 교회 안에 두 캐릭터가 공존합니다. 한 캐릭터는, 가이오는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고 맞아들이고 그를 후원하고 사랑으로 품어냈어요. 그런가 하면 한 사람은 내가 으뜸되기 위해서 자기 중심성으로 너는 너 나는 나 들어오지 마 철벽치고 나와 상관없다고 내가 너 모른다고 그냥 내쫓고 악한 말로 비방하고 두 사람이 공존했다는 이것은 오늘날 교회나 이천 년 전 초대교회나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도 있어요. 가이오와 디오드레베가 공존합니다. 이 교회에 이게 참 아픔이에요. 이게.
여러분, 디오드레베가 이단이었을까요? 예수님 몰랐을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 디오드레베가 왜 이렇게 철벽을 치고 사람들을 배척하고 당짓고 너와 나 편가르기를 하면서 맞아들이지 아니했는가? 요한 이서 십 절 십일 절 지난주 살펴봤던 본문 한번 봅시다. 한 장 넘기셔서 요한 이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니라.
자, 미혹하는 자들이 초대교회 안에서 막 그렇게 성행했는데 이 사람들이 들어올 때 문을 어떻게 하래요?
닫아요.
열어주지? 인사하지? 강하게 이렇게 요한이 권면을 했어요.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진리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었고 진리를 수호하겠다는 명분 아래에 사람들을 배척하기 시작해요. 오늘날 이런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식은 있어요. 논리적이에요. 너무 논리적이에요. 교리적으로 탄탄해요. 아는 건 많아요. 성경 지식 정말 해박합니다. 그런데 머리는 정말 명석하고 진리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사랑이 없어요. 가슴이 냉랭해요. 차가워요. 배척해요. 너는 너, 나는 나, 들어오지 마. 여러분, 우리 리더들이 이런 함정에 빠질 경우 많이 있어요. 야, 너 그거 틀렸어. 네 교회에서 그렇게 하면 돼? 야, 이건 진리에서 벗어나잖아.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 사랑하는 게 없어요. 덜, 조금 더 논리적이지 않더라도 사랑해야 돼요. 우리는 좀 연약한 자들을 품어내야 되는데 가이오와 같이 진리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나와 상관이 없는 일청 리더들은 이청, 이제 일청 지청, 이청 형님 누님들 바라봤을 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나랑 별로 상관없고 나랑 공유되는 경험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봐도 그냥 본청 만청 인사도 안 해요. 이청 형님 누나, 누님들도 일청 애들이 너무 개념 없어 보이고 다 <laughs> 애들이 너무 막 우리 때랑 다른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막 그래요. 이렇게 편가르기가 되어지고 서로를 받아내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모습. 여러분, 놀랍게도 이 시대 가운데에 누가 이 교회에 패권을 쥐고 있었을까요? 디오드레베가 뭐 했어요? 여기서 성도들을 비방하고 악한 말로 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심지어 내쫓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아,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디오드레베가 으뜸이 됐는데 누구 중에서 으뜸이 됐어요? 디오드레베, 드레베가 그들 가운데 으뜸이 됐다고 말하고 있어요. 디오드레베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당시 이 교회에 패권을 쥐고 있었던 리더십들은 디오드레베, 이를 따르던 무리들이었어요. 가슴이 차갑습니다. 지식적으로는 뛰어난데 논리적인데 사랑이 없어요. 다 천해요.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우리 청년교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게?
여러분, 이미 대세는 디오드레베. 너는 너, 나는 나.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요한이 한 사람에게 희망을 걸더라. 누구에게? 누구에게 편지 쓰고 있습니까?
가이오.
가이오. 여러분, 교회가 변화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변화된다고 바뀌어져야지만 교회가 변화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가이오 한 사람이면 돼요. 우리 안에 내가 가이오가 되면 돼요. 요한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은 네가 하고 있는 그 베푸는 사랑, 네 영혼의 잘됨과 같이 너가 범사에 잘되는 그 사랑의 실천 네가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새 가족들이 우리 청년교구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바라볼 때 내가 디오드레베일 수도 있어요. 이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그냥 짱 박힌 돌과 같이 너무 차갑고 냉랭하고 손톱 하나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람. 내가 디오드레베일 수 있다니까요. 지금 요한이 말하는 것은 가이오를 향해서 이미 대세는 디오드레베 쪽으로 기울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냉담하게 사람 관계 안에서 차갑게 너무 냉철하게 그렇게 대하고 있는데 너만큼은 베풀어라. 지금 잘하고 있다. 네 실망하지 말아라. 거기 휩쓸려 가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너는 너 나는 나 그렇게 편가르게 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가이오 너만은 신앙의 행함으로, 진리를 행함으로, 사랑의 실천으로 먼저 다가가고 먼저 인사하고 먼저 품어내고 먼저 용납해라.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리더십 여러분, 우리는 가이오입니까? 디오드레베입니까? 스스로 판단하세요. 요한이 주는 메시지는 네가 가이오, 어, 우리를 향해서 말하는 것은 한 사람일지라도, 한 사람일지라도 그 교회의 변화, 그, 그 교회의 소망이 되는 것은 가이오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된다 이거예요. 저는요, 우리 리더님들이, 우리 간사님들이, 우리 임원들이 가이오와 같은 정말 약하고 보잘것없고 힘이 없고 교회 안에서 두드러지는 그런 사람은 아닐지라도 가이오와 같이 섬길 수 있는, 낮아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 네가 베풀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요한이 말하는 가이오를 향한 메시지인 거예요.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 조원 챙기기도 버거운데 남의 조원들까지 어떻게 신경 써요? 나랑 별로 상관없는 그 지체를 어떻게 품어냅니까? 아니에요. 그래도 베푸십시오. 그것이 성경의 원리이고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아멘.
자, 말씀을 줄여 마칩니다. 어, 우리의 잘됨은요, 영적인 잘됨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부흥은 영적인 부흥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